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디지털 전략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동진 계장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계장세끼 5번째 주인공이 되어가지고 저도 한번 요리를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해볼 요리는 바로 비빔면인데요. 비빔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것만 먹기는 항상 배고프고 아쉽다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렇게 목살 같은 거를 같이 사서 구워 먹고 있습니다. 그 위에도 이제 대파, 통으로 된 대파, 그리고 파채 같이 이런 가니쉬들도 반찬으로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일 먼저 파채를 해볼 건데, 요거는 이제 이 고기를 사니까 정육점 아저씨께서 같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주신 소스, 요거를 넣고 잘 버무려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다음은 이제 고기랑 대파인데, 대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구워 먹을 용이라서 이렇게 흰색 부분으로 된 부분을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고기 같은 경우에는 요게 아마 한 200g 조금 넘을 거예요. 저는 이제 많이 먹기 때문에 요 정도로 하고, 그냥 평소에 일반적으로 드시는 분들은 한 150g 정도만 해도 비빔면이랑 같이 먹으면은 아마 1인분 정도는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대충 넣어주고, 굽는 시간은 한 160도 정도에 일단은 한 20분을 맞춰볼게요. 네, 지금 넣은 지 한 10분 정도가 지났는데요. 제가 이렇게 정확한 레시피를 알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한 번씩 열어봐야 돼요. 열어보시면은 이제 목살은 좀 익어가고 있고, 파는 조금 약간 더 하면 탈 것 같네요. 이쯤에서 그러면 어차피 우리는 안쪽까지 익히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온도를 한 140도 정도로 낮춰놓고 나머지 10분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20분이 다 지났는데요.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어느 정도 안쪽이 다 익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파는 탈 것 같아서 뺐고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비빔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3분 동안 끓이라고 되어 있네요. 저 같은 경우 이제 3분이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이 친구를 이제 이 체에다 걸러서 찬물에 헹궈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기가 완성돼서 이렇게 한번 잘라봤습니다. 면도 이렇게 잘 됐습니다. 그리고 같이 아까 해뒀던 파채랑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요리가 완성이 됐는데요. 이렇게 만들어둔 음식 비빔면 도마는 완전 통으로 가져왔어요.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빔면 완전 간이 딱 좋고요. 고기도 이제 밑간을 다 해놔서 따로 간을 안 하고 바로 드실 수 있습니다. 근데 집에서 정말 <clears throat> 비빔면 드실 때 목살 에어프라이 한번 구워가지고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네, 계장세끼 5편의 주인공으로서 이렇게 한 끼 먹어봤는데요. 이제 다른 계장님들 그리고 저희 회사 임직원 여러분들은 식사 준비를 어떻게 하고 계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항상 이렇게 혼자 먹진 않는데 혼자 먹을 때가 그래도 많아서 이렇게 요리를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재미도 있고 되게 맛있게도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clears throat> 음식을 직접 해서 드셔야 되는 상황이 오면은 한번 맛있게 한번 해 드시고 또 계장 새끼의 새로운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